한 시간 늦었다. 일로와. 핫팩으로 무마해보려 했지만, 짐 들어주는 걸로 무마하려 하려 했지만요. 따뜻한 거 뭐, 여기 오뎅탕 이것도 있던데.
어, 맛있겠다.
그치?
이거 할까?
응, 이거 하자.
오뎅.
실례하겠습니다. 제가 한라산 어때?
지나가는 건 아닌데 장 보러 갈 때마다 지나갈 때 보잖아. 안 울어. 가끔씩 자기 뭐가 산다 뭐 이러고 그러고 안 올라오는 게 깨진 것 같아.
아, 그러네. 시킬까 뭐?
어. 한 두 개 더 시켜도 되겠는데? 양보.
줘.
사장님, 저희 삼치, 대삼치. 네.
아니, おいしいですか?
데스카는 물어보는
개발 전공이면 다 이제 하는 그런 건데 보안법이
자기, 내가 까줄게. 왜 까? 손에 담으면 되지.
안녕.
먼데이 러닝.
해봐.
이건데 뭐더라?
이렇게 해서 뒷짐지고 뭐. 벌써 5분 아픈데.
이렇게 해서 이거.
일어나는 건가?
아, 아닌데 뭐를 하고. 아, 이렇게 손을 잡고 이렇게 일어나는 거.
맞아. 그게 왜 안 되지? 혹시 모르니까 베개를. 될 것 같은데? 이게 아닌데? 이거 아니야.
<laughs> 이거 아닌데. 뭐지? 남자가 안 되는 자세. 아, 이거다. 맞아. 이 상태에서. 아, 이거를 그리고 이렇게 해야 돼. 발 뒤꿈치를.
아, 그래?
응. 이렇게 하고 이렇게 내려가서 뒷짐을 지는 거.
오? 안 될 것 같은데?
뒷짐 줘봐. <laughs> 이게 안 돼? 되는데?
되는데?
자기는 남자가 아닌가 봐.
아, 이게 무게중심 일부러 이렇게 뒤로 하면은 되는데. 동시에 해야 될 거야, 팔을.
아, 팔을 동시에?
되는데? 근데 복근 배에 힘 주면 되는데 다?
남자가 안 되는 게 맞네.
아, 이걸 완전 붙여야 되나?
아, 이거 발 안 해도 되네? 이렇게 해야 되네. 아, 이거를 붙여야 되나 보다.
발을?
응.
이거를? 그러면 나도 못 일어날 거야.
그럼 당연히 되는 거 아니야, 이거는? 근데? 이게 안 된다고?
아! 응? 이게 아닌데?
<laughs> 근데 이게 맞는 것 같아, 이렇게가. 아예 이렇게.
아, 나와서는 못하지.
팔 밑에. 응, 팔 밑에 해봐. 하고.
나와서 했는데 돼? 자기도 안 될 것 같은데?
어어!
그래, 이게 어떻게 무게중심을 하냐에 따라 다르다, 이게.
차려!
엄마.
어머.
오늘 고관절 스트레칭 해야겠다. 좀 스트레칭 하고 자야 되지 않을까? 그냥 몸 푸는 거. 이거 볼까?
응.
이거 뭔지 알지? 결혼 목적으로 막 몇 명 다 막 조건만 따지고 막.
음.
나 황회사 처음 봐.
음. 4개월에 2개월은 쉽지 않지.
1년 중 8개월?
음.
같이 하지 않는 이상.